꿈꾸는 중등부, 꿈펴는 고등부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온전한 예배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바랍니다. 그럼 신앙 고백으로 예배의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주를 위한 이곳에, 주를 위한 이곳에 예배하는 자들 중에 그가 찾는 이 없어 주님께서 슬퍼하시네. 주님이 찾으시는 그 한 사람, 그 예배자, 내가 그 사람 되기 간절히 주께 예배하네. 주 은혜로 이곳에 서 있네. 주 임재에 엎드려 절하네. 그 어느 것도 난 필요 없네. 주님만 경배해. 주 은혜로 이곳에 서 있네. 주 임재에 엎드려 절하네. 그 어느 것도 난 필요 없네.
주님만 경배해. 우리 이 시간 다시 한 번 더 고백하면서 나아갑시다. 주를 위한 이곳에, 주를 위한 이곳에 예배하는 자들 중에 그가 찾는 이 없어 주님께서 슬퍼하시네. 주님이 찾으시는, 주님이 찾으시는 그 한 사람, 그 한 사람, 그 예배자. 내가 그 사람 되길, 내가 그 사람 되길 간절히 주께 예배하네. 주은혜로, 주은혜로 이곳에 서 있네. 주 임재에 엎드려 절하네. 그 어느 것도 난 필요 없네. 주님만 경배해. 주 은혜로 이곳에 서 있네. 주 임재에 엎드려 절하네. 그 어느 것도 난 필요 없네. 주님만 경배해. 주 은혜로, 주 은혜로 이곳에 서 있네. 주 임재에 엎드려 절하네. 그 어느 것도 난 필요 없네. 주님만 경배해.
여러분, 오늘 함께 읽을 말씀은 사도행전 팔 장 이십육 절에서 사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통하여서 만나게 하심으로 복음을 전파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의 사자가 빌립에게 말하여 이르되
일어나서 남쪽으로 향하여 예루살렘에서 가사로 내려가는 길까지 가라.
그 길은 광야라. 일어나 가서 보니 에디오피아 사람 곧 에디오피아 여왕 간다게의 모든 국고를 맡은 관리인 내시가 예배하러 예루살렘에 왔다가 돌아가는데 수레를 타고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읽더라. 성령이 빌립더러 이르시되
이 수레로 가까이 나아가라.
빌립이 달려가서 선지자 이사야의 글 읽는 것을 듣고 말하되
읽는 것을 깨닫느냐?
지도해 주는 사람이 없으니 어찌 깨달을 수 있느냐?
하고 빌립을 청하여 수레에 올라 같이 앉으라 하니라. 읽는 성경 구절은 이것이니 일러스되
그가 도살자에게로 가는 양과 같이 끌려갔고 털 깎는 자 앞에 있는 어린 양이 조용함과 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그가 굴욕을 당했을 때 공정한 재판도 받지 못하였으니 누가 그의 세대를 말하리요? 그의 생명이 땅에서 빼앗김이로다.
하였거늘 그 내시가 빌립에게 말하되
청컨대 내가 묻노니 선지자가 이 말한 것이 누구를 가리킴이냐? 자기를 가리킴이냐, 타인을 가리킴이냐?
빌립이 입을 열어 이 글에서 시작하여 예수를 가르쳐 복음을 전하니 길 가다가 물 있는 곳에 이르러 그 내시가 말하되
보라, 물이 있으니 내가 세례를 받음에 무슨 거리낌이 있느냐?
이에 명하여 수레를 멈추고 빌립과 내시가 둘 다 물에 내려가 빌립이 세례를 베풀고 둘이 물에서 올라올새 주의 영이 빌립을 이끌어 간지라. 내시는 기쁘게 길을 가므로 그를 다시 보지 못하니라. 빌립은 아소도에 나타나 여러 성을 지나다니며 복음을 전하고 가이사랴에 이르니라.
여러분, 우리가 만약 낯선 자리에, 낯선 환경에 혼자 있다면 어떤 생각이 들까요? 굉장히 당혹스럽고 마음도 힘들고 혼란스러울 것 같습니다. 그렇죠. 누구도 이렇게 낯선 곳에 혼자 어색하게 있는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저도 그렇고요. 하지만 오늘 하나님의 말씀에 보면 빌립이 아주 낯설고 생각지도 못한 곳으로 가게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때로는 우리가 낯선 곳, 새로운 환경 앞에서 두렵기도 하고 긴장되기도 하지만 그곳에도 하나님의 통치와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다스리심 그리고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우리는 결코 잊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모두 다 새학기가 되어서 새로운 환경, 새로운 자리, 새로운 친구들, 새 학급에서 공부하고 있습니다. 이 자리가 불편하기도 하고 긴장되기도 하겠지만 그곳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여러분과 늘 언제나 함께하고 계심을 잊지 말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익숙한 환경이든지 그렇지 않은 자리든지 세계 어느 곳이든지 하나님의 통치와 주권이 미치지 않는 곳이 없으며 하나님의 능력이 닿지 않는 곳이 없음을 꼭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빌립은 왜 이렇게 낯선 자리로 가게 되었을까요? 오늘 말씀을 보면 빌립은 가사라는 곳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자를 보내셔서, 오늘 천사를 보내셔서 그에게 말씀하시기를 너는 가사로 가라 라고 말씀하셨고 그곳은 곧 광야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더 좋은 곳으로 가는 것도 아닌 더 어렵고 황무지 같은 광야 같은 곳으로 만약 우리를 보내신다면 저와 여러분은 어떻게 할까요? 그렇죠. 오늘 천사가 들려주는 말, 하나님께서 들려주시는 그 말에 우리도 순종하는 사람이 될 거라 믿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나라는 순종하는 사람을 통하여서 전파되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빌립이 이 천사의 말에, 주의 사자의 말에 순종하지 않았다면 그는 새로운 일을 행하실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과 은혜를, 또 그 하나님의 나라의 확장을 보지 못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는 가사라는 그 광야로 향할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또 하나님께서 행하실 일과 신실하게 그곳에서도 함께 동행하실 성령 하나님을 의지하며 즉시로 순종하여서 먼 길을 떠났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며 하나님께서 명하시고 예비하신 그 자리가 우리가 보기엔 광야 같고 어렵고 낯설고 외딴 곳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주께서 함께 하시면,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신 자리라면 그것은 결코 고통의 자리가 아니라 어려움을 당하는 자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기적과 은혜와 능력이 나타나는 놀라운 기적의 자리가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보기에는 척박하고 어둡고 이상하다 할지라도 성령님께서 함께 하시고 예비하시고 준비하신 길이라면 하나님의 선한 능력이 함께 동행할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잊지 말고 오늘 말씀을 본받아서 하나님께서 부르시고 보내시는 그 자리에서 성령님을 의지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빌립이 자기가 익숙한 자리, 자신을 원하는 많은 사람들이 있는 곳을 떠나서 광야와 같은 가사로 갔을 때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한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그가 바로 에디오피아 여왕 간다게의 내시입니다. 그는 예루살렘에 예배를 드리러 왔다가 돌아가는 길이었죠. 그 길에서 그는 하나님이 보내주신 빌립을 만나게 되었고, 빌립은 하나님께서 예비해 두신 그 내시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그 계획하심과 뜻이 있기에 저와 여러분을 정확한 곳에, 바로 그곳에 정확히 틀림이 없는 바로 그 자리에 있도록 하십니다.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틀림이 없죠. 오늘 정확히 빌립이 이 내시를 만난 것처럼 여호와에 대한 궁금증과 하나님을 향한 그 경외심으로 예루살렘에까지 예물을 드리고 예배하러 올라갔던 이 내시에게 복음을 들려줄, 진정한 복음을 들려줄 이 빌립을 만나게 하셨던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가 있는 그곳에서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해 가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그 기쁨과 영광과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이 있는 그곳에서 불평, 불만, 그리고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게 지금 하실 일이 무엇인지, 또 하나님께서 이곳에서 누구를 만나게 하시며 누구에게 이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게 하실지를 깊이 생각하며 기도할 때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고 하나님 나라의 일꾼이 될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깨어서 기도하고 하나님의 마음과 그 뜻을 따라 여러분의 자리를 바라보고 두루 살필 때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시며 담대한 말을 주시고 주께서 여러분 가운데 능력을 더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분별력과 이 지혜가 여러분 가운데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빌립과 이 내시를 만나게 하신 이유가 있었는데요. 그것은 이 내시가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읽으면서 고난받는 종이 누구인가에 대한 고심을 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며 하나님이 누구인지 궁금해하고 알고 싶어하는 바로 이 한 사람의 간절한 마음을 보시고 하나님은 빌립을 보내셨던 것이죠. 빌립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 내시에게 보낼 복음으로 준비된 사람이었죠. 그리고 무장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쉽사리 두려워하지 않았고 그는 쉽사리 원망하지 않는 담대한 사람으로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바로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준비된 일꾼이 되기를 바랍니다. 언젠가 나중에 하나님의 일을 해야지, 그때 하나님 날 찾으면 내가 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바로 지금 여러분이 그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준비된 인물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복음은 누가 전합니까? 나중에 나이 들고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가 되면 그때 자연스럽게 되는 것이 아니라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입에 담고 지금 기도하며 지금 그 꿈을 가지고 지금 그 소망을 품고 살아가는 바로 여러분이 하나님과 동행하며 이 놀라운 일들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바로 다윗이 그러하였던 것처럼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 무엇보다 어떤 사람, 무슨 일을 하기 위해서 준비하기 전에 먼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고 그 말씀을 입에 담으며 진리의 복음으로 먼저 무장되어서 언제나 순종하기에 앞서는 준비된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때 여러분이 하나님의 일하심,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을 수행하는 바로 그 사람이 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빌립이 전한 이 복음은 어떻게 새로운 일을 행하였는지를 함께 이어서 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면 에디오피아 간다게의 내시라고 나오는데요. 그는 하위 공직자가 아니라 최상급, 가장 높은 공직자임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내시라고 하면 그저 수종드는 낮은 지위의 사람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나라를 포함하여서 왕의 최측근으로 있는 이러한 사람들은 아주 큰 권세와 높은 직급의 국가의 대신들이었습니다. 오늘 이 내시는 국고를 맡은 자라고 되어 있는데요. 지금으로 말하면 재무부 장관을 말합니다. 그의 권세와 그의 재력에 대해서 나오는데 오늘 그의 손에 무엇이 있다고 말합니까? 이사야서가 손에 있었다라고 말합니다. 그는 한 사본을 개인의 소유로 가지고 있을 만큼 권세와 재력이 충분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믿음과 소신을 따라 예물을 드리기 위해 먼 거리에 있는 예루살렘에 왔다 갈 수 있을 만큼 국가 내에서도 자신의 입지가 충분하였고 그 길을 다 준비하도록 군대를 준비시킬 수 있을 만큼 영향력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권력과 재력이 충분한 유명하고 유능한 사람을 좋아하셔서 오늘 빌립을 그에게 보내셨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에 보면 이방인들과 내시는 성전에 들어오지 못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사야 오십육 장 삼 절에 보면 여호와께 연합하고 여호와를 경외하고 하나님께 나오는 이방인들을 갈라내지 말고 그들을 차별하지 말고 모두 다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도록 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약의 모든 말씀과 율법을 성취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제는 그 누구든지 하나님을 경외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그들의 신분과 나이와 인종과 문화와 국가를 넘어서 하나님께서 모두 다 하나님의 자녀로 받아주심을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이 내시가 이렇게 말하죠. 내가 드디어 이 이사야의 말씀을 알게 되었고, 내가 드디어 이 이사야서에 나오는 고난받는 종이 누구인지, 의를 위하여서 고난받는 이 사람이 누구인지, 이 메시아가 누구인지 알게 되었는데 내가 세례를 받음에 있어서 무슨 문제가 있느냐라고 말하였을 때 빌립이 대답하기를 당신이 진심으로 믿는다면, 당신이 진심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마음에 모신다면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라고 답하며 그에게 세례를 주게 되죠. 오늘 이로써 하나님께서는 또 하나의 증거를 보여주십니다. 예루살렘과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며 제자를 삼고 세례를 주라 하셨던 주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아주 중요한 사건, 표적이 되게 되죠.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은 결코 취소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약속과 구원하심은 결코 흐지부지 끝나지 않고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일어난 구원의 놀라운 역사가, 새롭게 변화된 역사가 분명하듯 모든 이방인들을 향한 하나님의 구원하심과 역사도 동일하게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나라와 민족과 성별과 문화와 사회적 지위와 우리의 여러 가지 편견에 들어올 만한 여러 이유들을 가지고 판단하고 정죄하고 구원받을 사람, 그렇지 않을 사람을 나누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도, 이와 같은 나에게도 한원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그 사랑을 담고 주께서 빌립을 보내셨던 것처럼 나를 보내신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고 그 은혜를 전하며 그 구원을 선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 주위에는 하나님을 거절하는 사람도 많겠지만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할 자들도 많음을 꼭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모두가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만나는 사람들 중에 반드시 그 말씀에, 그 진리에 응답할 자가 있음을 꼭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서 여러분이 실망하고 낙심하는 것이 아니라 동일하게 역사하시고 하나님이 찾으시는 사람을 만나며 그에게 함께 예배의 자리에 나와서 기쁨으로 예배드릴 수 있는 그 놀라운 예배 현장을 여러분이 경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말씀을 맺겠습니다. 하나님의 복음은 사람들을 갈라놓지 않는다라고 말씀하셨는데요. 오늘 우리가 주어진 자리에서 사람들을 갈라놓고 있진 않은지, 내 생각과 내 기준에 따라서 우리 공동체에, 우리 학교에 이방인처럼 외면하는 사람은 없는지 우리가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에게도 찾아가서 하나님의 사랑과 그 은혜를 전하고 그분의 선하심과 능력으로 사람을 살리고 구원하는 일에 그의 마음을 일으켜줄 수 있는 하나님의 일꾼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이 서 있는 그 자리에 여러분을 보내셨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바로 그 자리에 틀림없이 정확히 보내셨습니다. 이제 내가 만날 사람은 누구인지를 주위를 둘러보며 살펴보고 하나님이 주시는 그 분별력과 지혜를 가지고 진리의 말씀으로 준비된 여러분들이 바로 그곳에서 하나님의 나라의 기쁜 소식을 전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럼 오늘은 이렇게 말씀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성령님의 이끄심에 순종함으로 어디든지 복음을 들고 나가겠습니다. 성령님의 이끄심을 따라 준비된 전도자가 되겠습니다. 성령님의 이끄심을 따라 사람을 가리지 않고 연합하는 일꾼이 되겠습니다. 성령님의 이끄심을 따라 하나님께서 성취하시는 일의 수행자가 되겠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다짐한 이 말씀처럼 오직 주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는 모든 수행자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빌립의 이야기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주를 찾고 또 주의 말씀을 들을 자를 찾고 계시며 우리를 보내시고 만나게 하심을 알게 되었습니다. 주님은 실수하지 아니하시고 틀림이 없으시고 우리가 있어야 할 자리 바로 그 자리에 두셨음을 다시금 믿음으로 고백하오니 주님, 나의 학급, 나의 자리, 우리의 가족들 앞에서 주님이 주시는 지혜와 능력으로 온전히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고 그 복음을 선포하며 새롭게 되어지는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가운데 담대함을 더하여 주시고 두려움보다는 설레임으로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도록 늘 언제나 우리를 지켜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온라인 예배 앞에서 기쁨과 감사함으로 귀한 예물을 올려드리오니 주님 받아주시옵고 이와 같이 우리의 삶을 올려드릴 때 주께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주의 말씀 앞에 온전히 순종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위로 교통하시는 놀라운 은사가 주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며 모든 갈라진 곳에서 주의 복음으로 하나로 감싸가는 모든 믿음의 자녀들 가운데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새학기를 응원합니다. 여러분 잘 해내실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의 자리가 잘못된 곳이 아니라 정확히 하나님께서 보내신 자리임을 기억하면서 늘 언제나 당당하고 또 멋지게 하나님과 동행하는 믿음의 청소년들 되기를 바랍니다. 환절기 가운데 건강 조심하고 다음 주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